쿵야 총합 D는 좀 억지로 까는 거고 억까고, 로쇼가 정확하게 판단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나이부터요. 생년월일 천구백구십이 년생, 이 정도면 나이 사, 이거는 정확하게 결정사 대표가 평가하셨다고 보고, 로쇼가 솔정사 보니까 좀 여자들 너무 후려치더라고요. 근데 로쇼 채널은 진실만을 말하는 채널입니다. 로쇼가 거짓말을 할 수 없기, 여자를 후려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는 정확한 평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평가 내려드릴게요. 사는 곳 본가 거주, 본가 거주. 근데 사는 곳 그래서 뭐 서울인지 경기도인지 말 안 해놨는데, 일단 외모는 솔직히 마스크는 괜찮아요. 근데 이제 외모에서 이 결정사, 솔정사 대표가 깎은 거 보니까 키가 좀 작으니까 바디에서 밀린다고 삼으로 내려친 것 같은데, 외모는 한 사 정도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키 작은 여자에 대한 수요가 있어요. 소구할 수 있는 측면이 많이 있습니다. 키 작은 여자, 키 작녀 좋아하는 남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마스크 얼빠로 노린다. 외모 사 해드리겠습니다. 로쇼는. 이거 그리는 거 어딨어. 그림판도 좀. 외모는 사고요. 그리고 재산은 사실 행정직 칠 급 공무원 꽤 괜찮은 직업이에요. <clears throat> 게다가 서울시 칠 급 공무원이거든요. 삼천팔백 되게 이거 비싼 돈입니다. 삼천팔백 되게 우습게 보시네. 솔정사 대표가 좀 너무 현실 감각이 없어요. 지금 재산, 자산이 적다 하더라도 이 정도면은 공무원 연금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재산은 삼 해야 됩니다. 공무원들 돈 되게 많이 받는 거 맞습니다. 공무원들 되게 내려치기 하는 분들이 많은데, 공무원들은 이제 일을 좀 대충 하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돈이 부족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삼. 그러니까 연봉도 삼 해야죠. 뭐 연봉이나 재산이나 당연히 뭐 순자급 정도 되면은 무슨 뭐 페라리 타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똑같습니다. 집안이 가장 애매한데, 집안은 사실은 아 사실 집안은 외모랑 가장 많이 연결되는 거긴 해요. 이게 특히나 결정사 대표들이 이렇게 내려치기를 많이 하는데, 진짜 가장 집안의 유전자를 물려받은 거는 외모이기 때문에, 물론 집안이 재산이 좋다 이런 것도 있겠지만 외모 유전자가 마스크가 살아있기 때문에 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학력, 한양대 경영학과 본캠은 천구백구십이 년생 기준으로 굉장히 높은, 들어가기 어려워요. 그리고 지금 일 등급 인증을 했기 때문에 사실 학력이라는 거는 남자에게 있어서 이 여자가 띨띨하지 않은지를 증명하는 거기 때문에 이미 증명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학력을 사로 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되게 높은 학교예요. 한양대 경영학과 본캠이 만만한 학교가 아닙니다. 근데 요즘 좀 망하긴 했는데, 뭐 요즘 애들이야 워낙 요즘 뭐 오 년생들 띨띨 그 자체죠. 근데 천구백구십이 년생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확하게 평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총합이 결과적으로 B예요. B. 이 정도면 B급입니다. 근데 이제 A급이나 S급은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일단은 A급이나 S급으로 되려면은 필살기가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필살기가 없는 게 순자의 가장 큰 문제이긴 해요. 그러니까 순자의 문제는 지금 B급 정도인데 D는 절대 아니고요. 근데 이제 B급 정도인데 다시 말하지만 결국에는 좀 요즘 유행하는 키가 백오십육인데 예전에는 아이유 몸매 뭐 이래가지고 되게 선호받았던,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에서 살짝 벗어났어요. 근데 그나마 좀 관리가 돼 있고, 그리고 사람이 이게 남자들이 선호할 만한 상이긴 해요. 순자쿵야, 채식 순자쿵야. 로쇼한테 로쇼가 인터뷰하자 했더니 인터뷰하면 목 조르겠다고. 그러니까 좀 방송각을 아시는 분이죠. 백만 뷰 찍을 건가 봅니다. 그러니까 로쇼랑 명륜 진사갈비 먹방하면서 목 조르면 백만 뷰 그냥 야물딱지게 가능한데, 나름대로 좀 성격은 있기 때문에 이게 사람이 지능이 되게 높아요. 이 지금 채식쿵야 순자가 공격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되게 똑똑한 사람이고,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시대에 휩쓸린 게 있죠. 예전에 워낙 공무원 올려치기 했을 때 거기서 자신의 노력을 공무원에 쏟아부었는데 공무원이 망해버리면서 조금 비운의 캐릭터? 근데 그나마 괜찮은 거는 마스크가 괜찮다? 그리고 이 귀척도 나름대로 수요는 있어요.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솔정사에서 자기가 연하한테 대시받았다고 하는데 로쇼는 사실이라고 믿어요. 근데 여기서 사실은 좀 살을 좀 더 빼야 되긴 한다? 여리여리하게 가는 게 좋은데 지금은 사실 약간 통통한 스타일? 통통한 거 좋아하는 분도 있는데, 그러니까 A급 정도 S급으로 올릴 수 있는데 조금 집안이나 자기 미감이 안 받쳐주는 스타일? 그리고 지금 이 뻗친 머리도 진짜 옛날에 이거 그거거든요. 그 옛날 싸이월드 감성인데 이분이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왜 옛날 아마 주변에 그 환경의 영향을 좀 받았나 봅니다. 그래도 총점은 D는 절대 아니고, 어쨌든 간 솔정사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순자쿵야 맥도날드 할머니 되는 거 아니냐고 막 뭐라고 하는데, 글쎄요, 조금 맥도날드 할머니보다는 괜찮은 상황에 놓여 있고, 근데 아마 지금 순자 채식 순자 쿵야 같은 경우에 지금 자기 스스로 고민하는 게 남자들은 많은데 어쨌든 간에 이게 지금 직업이 살짝 끼어버렸기 때문에 이게 서울시 칠공무원이 되게 좋은 직장인 건 맞는데 이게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상향혼을 되게 원하는 걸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상향혼, 상향혼을 하려고 하면은 사람들 주변 풀이 좀 만족스럽지 못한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한양대 경영학과 남자들 중에서 S급이 분명히 있을 텐데 약간 그런 사람들이랑 잘 안 풀리면서 좀 길을 잃었다? 약간 돛대 잃은 배 약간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가지고 좀 아쉬운 느낌을 주는 것도 팩트이긴 합니다. 근데 굉장히 전체적으로 사람이 밸런스가 맞기는 해요. 근데 육각형 여자는 보통 연애 결혼 시장에서 육각형 남자보다는 인기가 많이 없죠. 전반적으로 삼 점 이상을 다 채우는 사람이고, 근데 이제 가장 좀 걸리는 게 집안을 왜 이루해놨을까? 이거는 가장 의문인데, 집안이 만약 뭔가 큰 좀 우환이 있다 이러면은 좀 어렵기는 한데, 근데 자기 스스로 역전은 가능한 스타일? 그러니까 역전의 가능성을 많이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좋게 평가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욕심이 남아있고 자기가 아직까지도 잘 될 거라는 그러한 희망을 많이 안고 있을 텐데, 근데 그 희망이 맞는 말이기는 해요. 그 희망이 되게 맞는 말이고, 지금 순자쿵야의 마지막 기회는 지금 이 방송 탔을 때 최대한 많은 남자들의 대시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보통 여자들에게 요즘 오는 남자들 디엠 수준이 별로 높지가 않습니다. 로쇼도 이거는 많은 사람들의 제보를 받고서 빅데이터가 있는데, 그게 가장 지금 순자쿵야의 큰 좀 걸림돌이라고 보고 개인적인 고민일 겁니다. 페인 포인트, 가슴 아픈 점이겠죠. 왜냐하면 어쨌든 인지도 물, 물 들어왔을 때 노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남자들이 더 많은 접점을 늘려야 되는데 더 많은 접점을 늘리지 못하고 있다. 그리고 한양대가 남초 학교인데 가장 좋은 거는 지금 대학교 친구들을 최대한 꼬시거나 아니면은 진짜 이십사 광수, 지금 나솔사계 나오는 그 광어 광수요. 약간 물고기처럼 생기신 그분이랑 재결합하는 게 진짜 마지막 희망이고 승부수다. 승부수 띄워야 되긴 해요. 승부수 띄운다면은 시집 팔자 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케이스 중에 한 명이다. 근데 만약 살짝만 삐끗해도 주변 여자들보다 시집 못 갈 가능성도 공존하는 굉장히 지금 양날의 검 같은 캐릭터입니다. 여기서 진짜 남자 한 명 제대로 꼬셔야 될 그런 필요성이 느껴집니다.